여러분, 패션 테러리스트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패션 테러리스트 중국어로 都市土狗,都市土狗.都市 도시, 土狗 똥개. 대도시에서 사는 똥개. 보통 대도시에서 사는 사람들이 패션 센스 조금 있는데 근데 패션 센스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런 사람한테 도시 똥개, 都市土狗라고 불러요. 예를 들면은 학교 친구랑 맨날 교복 입고 다녔는데 어떤 주말에 한번 놀러 나가자고 약속했어요. 주말에 만나는데 이 친구가 패션 센스 장난 아니에요. 你可真是个都市土狗啊！你可真是个都市土狗啊！ 여러분, 유치하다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유치하다 중국어로 幼稚,幼稚. 이거 어떻게 쓰냐면은 저 집에 왔는데 아빠가 컴퓨터 앞에서 엄청 집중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아빠가 모두의 마블 모두 해 이거 하고 있어요. 와, 아빠 진짜 유치하네. 爸爸你可真幼稚。爸爸你可真幼稚。 또 다른 예로 저희 아빠는 진짜 재미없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요새 유튜브 보고 개그를 배워요. 그리고 저한테 쓰는데 진짜 재미없어요. 아빠는 진짜 유치한 사람이에요. 爸爸真是个幼稚的人。爸爸真是个幼稚的人。 혹시 더 알고 싶은 중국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아파하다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아파하다 책을 보면은 阿谀奉承. 근데 이거 문어체고 실생활에서 말하는 거 다른 거 있어요. 拍马屁,拍马屁,拍 치다, 马屁, 말 엉덩이, 말 엉덩이 이렇게 때려서 빨리 달리라고. 아이고 잘해, 빨리 빨리 타, 빨리 가자. 이렇게. 이게 어떻게 쓰냐면은 제가 뭐 부장님한테 와, 부장님 너 오늘 너무 멋있어요. 아, 부장님, 야, 너 아파하지 마. 너무 가자야. 你别拍我马屁了，太假了。你别拍我马屁了，太假了。 여러분, 나 미칠 것 같아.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엄청 짜증나는 상황에서 나 미칠 것 같아. 중국어로 我快疯了，我快疯了。
원래 뭐뭐 할 것 같다. 이거는 好像라고 하는데요. 근데 여기서 快，快疯了. 거의 조만간 미칠 것 같다. 이게 엄청 심한 상황을 표현하는 거예요. 我快疯了. 이게 어떻게 쓰냐면은 저희 집에 왔는데 근데 보니까 강아지가 저 집에 없는 동안 막 휴지도 던지고 인형도 다 뜯어냈고 엄청 난리 났어요. 아, 我快疯了.我快疯了. 나 미치겠어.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웃겨 죽겠다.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웃겨 죽겠다. 책을 보면은 笑死了,笑死了. 근데 이거보다는 요새 말하는 방법도 따로 있어요. 笑不活了,笑不活了. 웃겨서 못 살겠어. 笑不活了. 요즘은 笑死了 이것도 많이 쓰지만 근데 젊은 사람들은 笑不活了 이것도 많이 써요. 여러분도 笑死了 말고 이제 笑不活了 한번 써보세요. 혹시 더 알고 싶은 중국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 커닝하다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커닝하다 중국어로 作弊,作弊,作 만들다, 弊 폐단, 부정행위, 作弊. 보통 커닝은 시험에서 많이 쓰잖아요. 예를 들면 야, 너 공부 많이 했어? 아니야, 나 안 했어. 나 오늘 커닝할 거야. 我没好好复习，今天准备作弊。我没好好复习，今天准备作弊。 또 다른 예로 시험 보고 있는데 옆에 내가 커닝하고 있어요. 이제 제가 선생님, 쟤 커닝해요. 老师，他作弊。老师，他作弊。 여러분, 커닝 해본 적이 있나요? 여러분, 와, 진짜 깬다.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다 괜찮은데 어떤 거 한 가지만 보고 이미지 완전 깨지는 거. 下头,下头. 예를 들면 카페에서 소개팅 했는데 이 남자 엄청 괜찮은 거예요. 근데 마지막에 나갔을 때 남자가 저한테 커피값 10,000원 남았는데 이달 5,000원 주시면 돼요. 이렇게 저한테 말했어요. 이제 제가 아, 이 남자는 진짜 깼네. 这个男的可真下头啊。
这个男的可真下头啊. 이따가 친구 저한테 전화 왔어요. 어때 어때? 소개팅 어때? 남자 괜찮아? 아, 他真是个下头男。他真是个下头男. 여러분, 마중 가다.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누구 데리러 간다. 이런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마중 가다. 중국어로 接,接. 이게 은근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면 친구가 저한테 나 1시간 뒤에 너 데리러 갈게. 집에서 기다려. 我一个小时后去接你，在家等我。我一个小时后去接你，在家等我。 또 다른 예로 1시에 왕 사장님 데리러 공항 가야 돼요. 1点钟我要去机场接王老板。1点钟我要去机场接王老板。 여러분, sweet하다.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sweet하다. 중국어로 贴心,贴心,贴 뭐뭐 붙인다. 心 마음, 마음에 붙인다. 마음이랑 가깝다. sweet하다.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면 선남이랑 길 걸어가는데 선남이 저한테 차도 위험하니까 너 안쪽에서 걸어. 이렇게 말했어요. 제 마음속에 와, 얘는 엄청 sweet한 사람이네. 와, 他真的好贴心啊。他真的好贴心啊。 또 다른 예로 남자친구가 점심시간에 제가 제일 마시고 싶은 밀크티 들고 저희 회사에 찾아왔어요. 이때 저랑 같이 일하는 애가 와, 너 남자친구 엄청 달달하네요. 你男朋友真贴心啊。你男朋友真贴心啊。